어서오세요. 안녕. 나 피곤해 보이지? 그게 다이어트 하고 있어서 그래. 다이어트 하고 있어서 그런다면서 뭔가 앞에 있는 상황은 뭔가 맞지 않는 상황이지만 아무튼 다이어트 하고 있어서 되게 피곤해 지금. 여러분, 오늘은요 오랜만에 띠미가 다 모았당 뿌링클 시리즈를 갖고 왔습니다. 뿌링 감자, 뿌링 치즈볼, 뿌링 치즈 스틱, 새로 나온 뿌링 핫도그, 뿌링 소떡, 그리고 이거는 뿌링 콜팝입니다. 그리고 이거 두 개를 준비를 했는데 워낙 많기 때문에 놓을 자리가 없어서 일단은 밑에다 내려놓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다 찍어 먹을 거예요. 아주 그냥 오늘 입 물리게 생겼다. 양치해도 짭조름하게 생겼어. 그럼 잘 먹겠습니다. 뿌링 치즈볼부터 가보겠습니다. 뿌링 치즈볼은 우리가 보통 먹었던 달콤 바짝 치즈볼인가? 그거에 그 겉에 뿌링클 가루 뿌린 거. 여기다가 목욕 한번 퐁당. 하얘졌어요. 화이트 초콜릿 바른 것처럼. 바로 이 맛인 이거는. 아, <laughs> 진짜 먹으면 돼. 자, 일단은 하나만 더 먹고 리뷰하겠습니다. 하나로는 맛을 많이 느낄 수 없어요. 아시겠죠? 다시 한번 목욕 퐁당. 일단은 그냥 치즈볼이 난 솔직히 말해서 더 맛있어. 내가 얘한테 조금 미안하긴 한데 내가 와 너무 맛있다 막 미친듯이 먹긴 했지만 정말 미안해. 앞에서 이렇게 말해서 진짜 미안한데 얘보다는 뿌링 말고 그냥 치즈볼 있잖아요. 이게 훨 맛있어요. 이게 훨. 아시죠? 왜냐면 이것도 맛있는데 뿌링 치킨이랑 그냥 치즈볼 먹을 때는 이 뿌링 치즈볼이 아니고 그냥 치즈볼 먹어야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물려요. 짭조름한 게 나쁘지 않긴 한데 난 그래도 그냥 치즈볼이 훨 더 맛있는 것 같아. 하지만 너도 맛있어. 삐지지 마. 자, 다음에는 뿌링 치즈 스틱. 치즈볼이 생기기 전에는 치즈 스틱이 참 인기가 많았는데 불쌍하게도 얘가 생기고 나서는 좀 판매가가 좀 떨어진 것 같아. 내가 먹어줄게. 치즈가 늘어나지 않아. 불합격. 하지만 맛있네. 이거 맛있는데요? 롯데리아 양념감자 시즈닝 뿌린 치즈 스틱 같아. 맛있네. 근데 약간 생긴 거는 치킨 텐더 같다. 자, 다음은 뿌링 감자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헉, 어머나, 이거 보세요 여러분. 와, 미쳤다. 감자튀김 중에 난 이게 제일 좋다. 약간 길고 흐물흐물한 거 있죠? 이게 진짜 맛있어요.
어머나, 맛있어. 뿌링감자 괜찮네. 되게 양념이 가득 묻어있어. 듬뿍 목욕하고 왔나봐. 진짜 진하다 맛이. 여러분들 혹시 식사 안 하셨나요? 아, 정말 죄송해요 여러분. 저 혼자 먹기만 하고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먹고 있으니 잘 안 들어가네요. 아, 정말 죄송해서 어쩌나? 맛있네. 아니 뿌링감자 왜 이렇게 맛있냐 이거? 뭔가 짭조름한 게 케첩 대신에 이 요거트 소스랑 먹으니까 미쳤어. 너무 맛있는데? 헉, 진짜 맛있다. 아니 난 진짜 얘 별로 맛 없을 줄 알았거든? 그리고 별로 안 바삭바삭해. 되게 늦게 와가지고. 근데 왜 이렇게 맛있어? 미쳤네. 그거 기름에 쪄든 거임. 너 나가. 너 내가 강퇴하기 전에 빨리 나가라. 그런 다음에 핫도그. 여러분 이게 신상 핫도그잖아요. 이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3개에 5,000원이에요. 엄청 비싸죠. 내가 BHC 사랑하지만 5,000원이면 국밥 한 그릇을 먹을 수 있어요. 국밥 한 그릇을. 예? 과연 그 값을 하는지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냥 먹어볼게요. 소스 안 찍고. 어? 어? 대박. 어? 맛있잖아. 여러분. 자, 왜 먹지는 못하세요? 맛있다. <laughs> 이게 그냥 핫도그가 아니고 되게 쫀득쫀득해요. 이 반죽이. 깜짝 놀랐어. 배에 물자마자 약간 치즈볼처럼 그 겉에 반죽이 좀 비슷해. 되게 맛있다. 아니 이래도 되는 거야? 되게 맛있다 너. 이놈의 새끼. 햄은 솔직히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그 소시지인데 이 반죽을 진짜 기똥차게 잘하는 것 같아요. BHC가 진짜 맛있다. 쫀득쫀득 찹쌀찹쌀이야. 찹쌀찹쌀. 어떻게 3개짜리가 5,000원짜리냐고 국밥 한 그릇이라고 약간 국밥 빌런처럼 좀 했는데 5,000원이면 국밥 한 그릇을 먹을 수 있어요. 국밥 한 그릇을. 예? 좀 그런 화가 좀 사르르 좀 녹고 있어요. 솔직히 말을 하자면. 맛있네. <laughs> 다음에는 뿌링클 닭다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어트 중인데 대리만족으로 뿌링 소떡 먹어주세요.
다이어트 중이시라고요? 지금 다이어트 하고 있는 내가 지금 먹고 있는데 당신만 못 먹게 할 수 없지. 당장 시키세요. 당신이 지금 곧장 바로 배달의 민족 BHC의 손에 가게 할 방법이 있도다.
자, 드세요. 와, 이거 진짜 맛있어 보인다. 그치? 어머, 황금가루야. 어머나, 어머머.
아, 다이어트는 내일부터라 했던가. 안 되겠다, 시켜야겠다.
나이스! 나 띠미. 오늘도 89만 명의 한 명 다이어트를 실패하게 만들었다. 오늘도 보람찬 하루. 띠미야 화이팅! 나이스! 아, 이거 진짜 맛있네. 맞다. 그래서 나 리뷰해야 되지. 그래서 먹고만 있었네. 미친 미친. 지민아, 너 지금 리뷰해야 돼. 먹방이 아니야. 어머. 자, 여러분, 일단 이 뿌링클, 죄송해요. 일단은 <laughs> 이 뿌링클 치킨. 이 뿌링클 치킨은 역시 대표적인 BHC 치킨이어가지고 맛있어요. 맛있는데 약간 좀 눅눅해서 좀 아쉽긴 한데, 아, 근데 내가 너무 계속 뿌링뿌링 뿌링만 먹다 보니까 아, 되게 물리다. 먹고 있는데 뿌링이 너무 많아. 지금 너무 물려. 자, 그 다음에 소떡소떡. 제가 저번에 뿌링 소떡을 하나하나씩만 먹어가지고 댓글에서 엄청 두드려 맞았어요. 띠띠미들한테. 그때 저는 아, 난 아직 멀었구나. 왜 나는 소떡소떡을 왜 하나하나씩 베어 물었을까. 정말 땅을 치고 후회했습니다. 오늘 드디어 제가 그 방식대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우, 턱 아파, 씨. 씹을 게 너무 많아. 모르겠어요. 약간 저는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소떡소떡에 있는 소세지가 별로 그렇게 맛있지가 않다. 난 떡이 더 맛있어. 쫄깃쫄깃해서 그런가? 근데 확실히 떡이랑 소세지랑 같이 먹으니까 기똥차네요. 맛있네. 헐 먹는 식감이 좀 더 다양하고 아주 그 양도 푸짐해. 맛있다. 근데 뿌링 시리즈는 다 평타 이상인데 한꺼번에 다 못 먹을 것 같아요. 너무 물려. 너무 뿌링이 너무 많아. Oh my god, 트림도 뿌링이야. Oh my god. Oh my god. 그럼 마지막으로 한번 뿌링 콜팝을 먹어보겠습니다. 이 뿌링 콜팝은 솔직히 말해서 되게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메뉴예요. 왜냐면 우리가 다 이런 것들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되게 숨어 있더라고. 그래서 나도 이게 있는지 몰랐어요. 그래서 이걸 한번 먹어볼게요. 콜라는 저기 있어요. 그래서 이 팝, 치킨 팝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뿌링클 순살이랑 맛이 다르네. 이거는 되게 작아가지고 간식 같다. 되게 귀여운 코딱지처럼 생겨가지고 되게 애기야, 애기. 나는 뿌링클 순살이라고 생각했는데 다르네 또 맛이. 뿌링 세계의 막내? 그렇지! 지원이 말 잘한다. 뿌링 세계의 막내입니다. 너무 애기. 맛도 약간 간식으로 먹기 딱 좋은데 뿌링클 맛이랑 좀 달라요. 약간 좀 연해. 기존 뿌링클 맛에서 한 40% 먼 맛입니다. 근데 저는 이걸 또 사 먹진 않을 것 같아요. 그렇게 맛있진 않아요. 그냥 귀여워. 세상 물정 모르는 애기 같아. 귀엽네 너. 귀엽다.
뭐가 가장 맛있었습니까? 저는 가장 맛있었던 게 등수대로 말을 하자면 일단 꼴등 콜팝, 6등 치즈스틱, 그리고 5등 뿌링소떡, 그리고 4등은 뿌링치즈볼, 3등은 뿌링클치킨, 2등이 감자, 1등이 핫도그입니다. Oh my god! 핫도그 너무 맛있어. 이건 주관적인 의견이에요. 사실 다 맛있어요. 사실 다 맛있는데 물려서 좀 아쉽긴 한 거지 진짜 다 맛있어요. 그리고 뿌링소떡이 약간 등수가 낮은 이유가 많이 먹을수록 빨리 배불러져가지고 다른 음식을 먹을 수가 없어. 이런 사소한 것까지 계산을 해야 돼요. 돼지는. 뿌링 시리즈는 다 평타 이상은 하지만 다 같이 먹으면 너무 물리는 점. 그래서 오늘 띠미가 다 모았당! 뿌링클 시리즈는 여기까지입니다. 이거 남은 음식들은 제가 지퍼백에 잘 싸놔가지고 내일 먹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다 먹을 거니까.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띠미가 다 모았당은 무엇일지 댓글에 많이 많이 적어주시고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